독재자가 산에 갇혔다. 그리고 그를 구하기 위해 절벽 위 호텔에 글라이더를 충돌시키고 올라간 특수부대가 있었죠. 1943년 패전이 이어지자 이탈리아 국민들의 분노는 극에 달했고 20년 동안 권력을 쥐고 있던 무솔리니는 실각, 곧바로 감금됩니다. 그가 감금된 곳은 이탈리아 그랑사소 산맥 해발 5,560피트의 호텔, 절벽으로 둘러싸인 완벽한 감옥이었죠. 이 상황을 알게 된 히틀러는 절대 구하라, 직접 명령을 내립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이탈리아가 연합군 편에 붙는 걸 막기 위해서. 이 작전을 맡은 사람은 바로 오토 슈코르체니, 히틀러가 가장 신뢰한 특수전 전문가이자 유럽에서 가장 위험한 남자로 불리던 인물. 그는 독일군 최정예 대원들과 함께 글라이더 10대를 타고 산맥으로 날아갑니다. 그런데 문제는 착륙, 헬기가 아닌 엔진도 없는 글라이더로 절벽 바로 옆 산비탈에 충돌하듯 착륙해야 했죠. 결과는 성공. 슈코르체니는 한 발의 총성도 없이 호텔을 점령하고 무솔리니를 데려옵니다. 그들이 타고 온 글라이더 한 대에 무솔리니를 태우고 절벽에서 떨어지듯 출발합니다. 낙하가 아니라 양력을 만들어 이륙한 겁니다. 이후 무솔리니는 독일의 지원으로 이탈리아 북부에 괴뢰 정부를 세우고 복귀. 슈코르체니는 히틀러의 총애를 받으며 전설적인 특수부대 지휘관이 됩니다. 이 작전의 이름은 아이히 작전. 그리고 지금도 전 세계 군사학교 교본에 남아있는 가장 대담하고 완벽한 구출작전입니다. Military Hidden Story. GUNDAM MILTAM.